사람이 미운 이유. 사람이 왜 미울까요? 당신의 생활, 당신의 욕심, 당신의 잘남이 당신 뜻대로 안 될 때 남이 밉게 보입니다. 당신의 못된 부분이 남을 밉게 보게 만듭니다. 누구에게 문제가 있을까요? 남에게 있을까요? 나에게 있을까요? 남에게는 문제가 없고 나에게 문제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남은 당신의 옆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있는데 당신이 그 사람을 미워한다면 당신 실력이 모자라는 겁니다. 남은 당신을 일깨워주기 위해 필요해서 온다는 사실입니다. 당신의 약점이 있을 때 그 약점을 발견할 수 있게 하고 당신이 몰랐던 버릇을 이끌어내 줍니다. 그 약점이나 버릇은 고친다는 것은 무척 힘이 듭니다. 그래도 그것을 바르게 인식하고 고쳐가려고 노력한다면 당신은 편해집니다. 당신의 못남을 인정하고 거품을 뺐기 때문입니다. 그때부터 당신의 삶의 자세는 달라지고 하는 모든 일의 즐거움도 달라질 겁니다. 이것이 당신의 참 진화를 찾는 것입니다. 남을 미워하는 것은 내 멋대로 하고자 하는 욕심에서 비롯된다는 사실입니다.